안녕하세요. 오늘은 캔버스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캔버스 고를 때 어떻게 고르시고 어떻게 밑작업 하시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거는 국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프레임이에요. 오늘 보여드릴 프레임은 다 이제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프레임만 보여드릴 거고요. 이게 국내에서 제작하는 프레임이에요. 국내 제작 프레임은 열어보면 지금처럼 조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와.
일본 거랑 국내 거의 차이는요, 한국 거는 이게 한 칸으로 되어 있고 일본 거는 이게 두 칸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세밀하고 조금 더 약간 힘에 더 잘 버틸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잘 부러지기 어렵겠네요. 그렇게 두 겹이면.
그쵸. 근데 대신에 얇아서 되게 섬세해요. 그래서 잘못 이렇게 조합해놓기 전에는 또 한국 거보다 쉽게 부러지기도 해요. 한국도 그거 만들 수 있어요.
음,
근데 만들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단가가 올라가요. 근데 한국 작가들은 첫 번째가 단가예요. 가격이 싸야지 무조건 사요. 그래서 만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이런 식으로 만들고 있어요. 프레임 보시면요, 여기 보면은 살짝 각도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각도를 왜 만들었냐면 천이 다 닿는 것보다는 천이 이 끝에만 닿게 하는 게 더 그리기도 편하고 작품에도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여기 각이 있고요. 가끔가다 이게 각이 없는 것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리다 보면은 이 끝에 부분에 붓이 자꾸 닿아가지고 원치 않은 선이 생기기도 하고, 혹은 나무랑 닿아서 나무에 있는 이 액이 그림에 좀 스며가지고 색이 변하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은 안에 슬라이스 돼 있는 거, 그리고 또 여기 만져보시면 살짝 부드럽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딱딱하거나 이게 너무 각이 직각으로 돼 있으면은 천이 캔버스가 나중에 씌웠을 때 좀 망가지기가 쉬워요.
오.
그래서 여기가 조금 각을 이렇게 굴려놓은 것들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그리고 해외에 있는 캔버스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해외에서 작가용 프레임이에요. 지금 보면은 인치로 돼 있어요. 25인치, 45, 40인치.
어?
네, 이렇게 숫자가 돼 있고요.
숫자가,
숫자를 원하는 대로 본인이 사셔서 조합을 하시면 되세요. 네, 이거 지금 뜯고 싶은데 너무 뜯어지네요.
우와, 진짜 두껍다.
네, 지금 보면 나무가 좀 많이 두꺼운 편이에요.
해외 모든 프레임이 이렇게 자기가 조합하게 나오나요?
네. 네, 유럽이라든지 미국 같은 경우는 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한국은 4호 주세요, 10호 주세요, 이게 호라는 단위를 하거든요.
어,
근데 호라는 단위가 조금 애매해요.
네.
이게 엽서 크기인데 100호하고 150호면은 100호는 100개, 150호는 150개 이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어떤 단위에서 보면은 전혀 그 크기하고 좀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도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되게 궁금한데, 해외 나가면은 100호 P 이렇게 쓰면요, 외국에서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해요.
아,
왜냐하면 한국에서나 혹은 예전에 일본에서만 사용하던 수치고요.
음,
지금 뭐 인터내셔널한 시대에서는 많이 사용하지 않는 수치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림을 완성하고 기입할 때도 그런 게 중요하겠네요.
네. 네.
뭐 무슨 백호 <laughs> 피임을.
그쵸. 만약에 한국에서 작업, 난 평생 한국에서만 하겠어 라고 해도 뭐 100호 P 뭐 이렇게 해도 국내 시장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 해외 시장에 자기가 나간다라고 생각하면은 해외 표기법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작품이 이렇게 가로예요.
아,
그러면은 보통 우리는 가로 세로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작품 표기를 할 때요.
네.
근데 해외 기준에서 보통 세로 가로로 표기를 해요.
아,
그것도 알아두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꿀팁.
인치로요?
네, 인치로. 혹은 센치를 사용하시는 데도 있지만 어쨌든 어디든 세로 가로로 돼
음,
음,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보시는 이 어마어마한 두께는 뭐 어디서는 갤러리용, 어디서는 미술관용, 혹은 어디서는 프로페셔널이라는 명칭으로 해서 판매를 하는 프레임이고요.
음,
보시다시피 어마어마하게 두꺼워요. 그러면은 두꺼운 게 무조건 좋냐? 네, 좋아요. 왜 좋으냐면 아무래도 휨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좀 자유로워요. 이렇게 얇은 프레임을 사용하시다 보면은 단점이 휘어짐이 생겨요.
진짜 많이 차이 나.
휨이 생긴다든지 여기다 천을 이용해서 당겨 놓으면은 계속 압력을 받게 되잖아요. 천이 원래 자기 위치로 돌아가려고 하는 힘이 발생을 하거든요. 하다 보니까 이걸 너무 얇게 만든다든지 하면은 이게 휘어버리면서 균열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보시다시피 균열이 가기가 굉장히 힘든 구조로 돼 있죠.
음.
네, 어마어마하게 두껍죠.
무게는 어때요?
보시다시피 무게도 상당해요. 근데 이게 나라마다 좀 만드는 방식이 달라요. 뭐 어떤 나라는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저 가서 보니까 사이즈는 이런데 무게가 생각보다 너무 가벼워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보니까 두꺼운데도 가벼운 게 있어요.
두꺼운 나무인데도
그러니까 나무를 얘 같은 경우는 찐 나무가 아니에요. 그래서 살아있는 나무라고 친다면 미국 같은 경우는 그거를 쪄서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나무가 죽은 거죠. 그래서 무게가 가벼워지더라고요. 대신에 나무를 죽이면 장점은 변형이 없어요. 네. 살아있는 나무는 이런 것들은 잘 휘어요.
두께,
휘어 있다라는 거는 이게 수분이 있고 살아있기 때문에 휘어요. 나무를 자른다고 해도 나무가 죽는 게 아니고요. 이거를 완전 쪄버리면은 이게 나무가 굉장히 가벼워져요.
말리는 거랑 찌는 거랑 죽이는 게
네. 네.
다 둘 다 죽는다고 생각했는데, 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무를 보통 우리가 벌목을 하잖아요. 그 나무를 바로 쓰는 게 아니고요.
음,
이거는 나중에 동영상 같은 거 보시면 미국에서 벌목을 한 다음에 물가에다가 나무를 해서 먼저 띄워서 그 수압장? 나무를 모아놓은 데로 이렇게 모아놓고요. 거기서 물에서 되게 오랜 시간 불려요.
불려요? 우와.
네, 한 다음에 그거를 건조를 시켜요. 1차 건조를 시키고 2차 건조를 시켜요. 국내에서도 제대로 만드는 이런 캔버스 프레임 만드는 곳 가면요, 나무가 쌓여 있거든요. 1차 건조되는 과정에서 나무가 휘어요. 휘어지는 부분들을 잘라내요. 하고 2차 건조를 시켜요. 2차 건조를 시킨 나무를 지금처럼 가공을 해서 판매를 해요. 근데 가끔가다 어떤 데 보면은 건조를 제대로 안 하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캔버스가 이렇게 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해요. 근데 이 작품을 판매를 하고 났는데 나중에 휘어서 그림이 망가지면은 이게 뭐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작품 가격이 하나에 뭐 작게는 100만 원에서 비싼 거는 뭐 1억 뭐 이런 것들도 있잖아요. 근데 1억 원짜리 작품을 사는데 이게 나중에 망가지면은 여러분 같은 경우 그 다음에 그 작품 절대 안 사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저는 좋겠어요. 그래서 네, 네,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구하는 요런 스기모 재질의 나무를 이렇게 상태를 괜찮은 걸 찾는 방법이 있나요?
네. 예, 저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는데, 저는 첫째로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새 거를 좋아하세요. 그래서 나무 냄새 맡아보면, 나무가 정말 오늘 켠 것 같은 벌목한 나무를 막 좋아하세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절대 안 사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휠 확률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아요. 보통 캔버스 이렇게 사시면은 세워서 보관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그러면은 휘는 경우들이 왕왕 발생하는 게 아니라 정말 많이 발생을 해요.
어,
그래서 저는 캔버스를 살 때 완전히 건조되어 있는 나무를 선호해요. 약간 먼지 켜켜이 쌓여 있는데 변형이 안 돼 있고 각도 잘 맞고 하는 거 찾고, 또 하나는요, 여기 있는 결이 여기 나이테가 너무 큰 거보다 오밀조밀한 거를 사요. 나무 나중에 사러 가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좁으면 좁을수록 단가가 비싸져요. 왜냐하면 나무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잖아요.
음.
중심축에 있는 나무들이 굉장히 고가의 나무들이에요. 왜냐하면 얘는 변형이 잘 안 돼요. 근데 외곽에 있는 나무일수록 어린 나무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변형이 잘 돼요.
음.
그래서 나무를 나중에 사실 때는 이게 너무 두꺼운 거보다는 촘촘하게 돼 있는 거를 고르시고, 또 와, 오늘 켜서 정말 새 거 같은 느낌보다는 저 같으면은 냄새가 안 나고 조금 더 완전히 딱 바싹 말라 있는 나무를 살 것 같아요.
바싹 마른 걸 촉감으로 알 수 있나요?
네, 만지면 첫째는 냄새도 나고요.
냄새랑? 음,
둘째는 만지면은 수분감이 있고 없고가 차이가 바로 나요. 가끔 가다가 화방에 가면은 정말 촉촉한 나무들이 있고요. 어떤 건 수분감이 정말 그대로 남아있는 거 있는데 대부분의 친구들이 그런 나무를 선호를 해요.
음, 음,
제가 재료 수업을 할 때도 어떤 나무 고르래요 하면은 대부분 새거 같은 거를 원하세요. 근데 저라면은 그런 나무는 원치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건조를 시킨 나무가 좋은데 왜 이렇게 안 만드냐면요. 건조를 시키려면 최소한 6개월 정도는 건조를 시켜요. 많게는 1년을 건조시키는 데도 있거든요.
아, 음,
그러면은 이 나무를 쌓아놓는 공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를 적재해 놓는 공간에 비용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리고 시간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근데 그렇게 안 해놓으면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대신에 단가는 낮추지만 내구성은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을 하죠.
음,
그럼 물에 한번 불렸다가 말리는 게 내구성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네. 미국 같은 경우에서 저도 그거를 봤는데요. 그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예, 수분을 이용을 해서 수분을 충분히 하고 변형되는 걸 1차 변형을 물속에서 한번 파악을 하고 걔를 꺼내더라고요. 한 다음에 걔를 가공 전에 또 건조를 시키고 1차 가공을 하고 다시 또 건조를 하고 하는 경우도 있고, 미국에서는 그거를 다시 스팀에 쪄가지고 아예 변형이 안 되게끔 만드는 그런 작업도 하는 걸로 봤어요.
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구나.
네. 그래서 나무 가공은 아마 가구나 이런 것 쪽 한번 동영상 같은 거 찾아보시면은 거기서도 나무 고르는 게 저희랑 별 다르지 않다는 걸 아실 거예요.
음,
제일 좋은 거는 뭐 티크라든지 이렇게 변형이 절대 안 되는 나무도 있어요. 그런 거 하시면 좋지만 가격이 어마무시하죠.
비싸요. <laughs>
네.
와,
그리고 나라마다 기후가 달라서요. 꼭 정말 좋은 나무가 최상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네.
어떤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선 괜찮은데 이거를 가지고 좀 더 기후가 습한 곳을 가면 곰팡이가 쓰는 경우도 있고요. 하기 때문에 각 나라의 기후에 가장 잘 맞는 나무를 찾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음.
선생님, 그럼 화방에서 프레임 사실 때 세워진 건 휘어지니까 이렇게 눕혀서 보관한 거 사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두께도 체크하고요.
네.
그리고 나무를 만져보기도 하고, 그리고 눕혀서 보관한다는 게 화방에서 쉽진 않아요. 대부분 세워서 보관을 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렇게 촘촘하게 이렇게 잘 보관한 게 있다면 어떤 것도 이렇게 막 이렇게 사선으로 보관되어 있는 건 사선으로 되어 있는 걸 일단 피하고요.
음, 음,
그리고 사선으로 보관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틴, 네.
그리고 저는 예전 같은 경우 산 다음에 한 번에 다량을 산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바닥에 놓고 위에 쌓아서 여기다가 무게를 넣어서 얘를 수평을 맞추기도 했었어요.
음.
수평자를 놓고 맞춘 다음에 사용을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캔버스를 오늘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 캔버스를 이렇게 보이는 좀 더 진하고 상태가 묘하게 다르죠? 이 캔버스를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보여드릴 거예요. 이건 저의 노하우예요. 네. 여러분 뭐 밥할 때나 뭐 스시집이나 이런 데서도 막 잘하는 집 보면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죠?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라고 할 수 있는데, 저도 이거를 어디서 봤냐면 재료에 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해외 미술관이나 이런 데서 어떤 좀 특이한 나무를 봤어요. 저게 왜 저렇게 할까? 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저렇게 하니까 나무가 훨씬 튼튼하기도 하고 강성을 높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병충해가 발생을 한다든지, 혹은 여기에 있는 나무가 아까 살아있다고 했잖아요.
캔버스, 하얀 캔버스 이런 천 같은 것들을 짜서 오래 놔두면요, 이 자국 이런 색깔이 여기에 배요. 그래서 그게 그림이 올라와요. 근데 여기를 코팅을 하면은 그런 것들을 현저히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작품의 어떤 만족도 이런 것들을 높일 수 있죠. 가끔 우스갯소리를 하기도 하는데 어떤 분들은 시간 지나면 이 뒤에 십자가 있잖아요. 이게 드러나요. 그래서 영적인 그림이다 라고 하는 경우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사실은 이 액이 처음에 나왔을 때 건조를 잘 시킨다든지 햇빛을 받게 하면은 이게 사라지기도 해요. 근데 심한 경우에 안 사라질 때도 있어요. 그러면 작품에 손상이 있어서 저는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코팅을 해서 사용하시는 거를 권해요. 제가 사용을 할 때는 코팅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헤어드라이기하고 양초예요. 이런 거는 뭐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헤어드라이기는 어떤 걸 사용하도 상관없는데 너무 고급스러운 거 하면 안 돼요. 왜냐면 고급스러운 거는 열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왜냐면 머리 손상이 되기 때문에 열이 너무 높으면은 정말 뭐 비살사순에서 나온 헤어드라이기를 사봤어요. 했더니 안 녹아요, 초가. 그래서 뭐 적당한 거 사시면 되시고요. 너무 오래 하시면은 나중에 여기서 불이 나옵니다. 하기 때문에 장시간 무리해서 작업하지 마시고 뭐 한 10분, 20분 정도 하시고 한 번 정도 쉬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방식은 <coughs> 가장 뜨거운 바람을 이용을 하고요. 바람을 좀 세게 하는 게 편하세요, 작업하기. 그래서 제가 한번 제 자세를 한번 잘 보시면 좋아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열을 1차적으로 가해줘요. 근데 저는 세워놓고 하죠. 세워놓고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하시면은 촛농이 알아서 밑으로 흘러요. 그래서 작업하기가 훨씬 쉬워요. 그래서 저는 이거 비빌 필요 없이 여기다 초를 갖다 대고 아주 가볍게 움직여 줄게요. 그러면은 이제 초가 녹기 시작하면서 얘네들이 이제 흘러내리기 시작해요. 초칠을 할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은 초칠을 한 다음에 이게 울퉁불퉁해지는 거예요. 근데 지금처럼 바르고 여기서 움직이다 보면은요, 흐르죠. 흐르는 거를 열로 쭉 타고 내려와요.
오,
이렇게 되면은 얘네가 흡수가 돼요. 그래서 너무 많은 양을 바르는 것보다는 적절한 양을 바르시는 게 더 좋은 노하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흐를 때까지 기다리고 흐르는 게 멈추는 걸 보면은 그때 한번 또 바르고요. 또 지금처럼 쭉 흐르게 만들어요. 하고 다시 바르고 기다리고 이런 것들을 지금 반복을 해요.
확실히 계절도 영향이 있나요? 이걸 바를 때?
아, 그럼요. 여름에 하면은 좀 더 빨리 녹아서 쉬워요. 근데 겨울에 하면은 추워가지고 이게 좀 작업이 어려워요.
음.
사실 이거를 환기가 잘 되는 공간에서 하기를 추천을 드려요. 근데 환기가 잘 되는 공간이 겨울에는 추워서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실내에서 하는데 환기를 좀 자주 해주거나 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
선생님, 이게 끓는 점에 왔다는 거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사실 시간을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밀랍화를 한번 그려보시면 좀 더 빨리 아실 수 있어요. 이게 초가 녹는 점이 있고요, 끓는 점이 있어요. 그래서 부글부글 끓을 때까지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발암물질이 나와요. 그래서 몸에 굉장히 안 좋고 여러분 폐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해서 흡수를 시켜주는 느낌으로 하시면 되시고요. 이거 하려고 되게 많은 방법 해봤었어요. 초를 발라도 보고 가루를 해서 여기다 뿌려도 보고 해봤는데 이 방법이 제가 찾은 방법 중에 제일 쉬워요.
음,
가루를 해서 하면요 다 날아가고요.
음,
그리고 바르면 너무 두툼해져서 작업하기가 되려 더 어려워요.
음. 이거,
얘를 이렇게 얇게 바르는 이유는요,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얇게 코팅되어 있는 걸 보실 건데요. 이게 두꺼워지면요, 이렇게 압력이나 이런 거 가했을 때 초가 이렇게 들어가게 돼요. 그럼 캔버스 모양이 변형이 되기 때문에 얘를 최대한 얇게 흡수시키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우와.
네.
바른 면과 안 바른 면을 확실히 볼 수 있을까요?
색감도 다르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무게도 달라지고, 그리고 쳐보면은 실제로 강성도 굉장히 달라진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 여기가 발리면 여기가 안 발리면.
네.
확실히 고급스럽네요.
네.
까실거림도 없고.
그쵸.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보통 나무에도 벌레가 살아요. 근데 이제 그런 벌레 같은 거가 들어가는 거를 막아주죠. 방충 효과가 있죠. 그리고 방염 효과도 있죠.
<gasps>
그리고 수분에도 강해져요. 이렇게 하면 수분과 차단이기 때문에 수분이 들어가서 생기는 휨도 많이 방지가 돼요.
음,
그래서 하기 전에 항상 얘를 평평하게 만들어 놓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음.
휘어 있는 거에다 이렇게 하시면은 그 휨이 또 변화가 잘 안 생기죠. 물론 여기다가 오일을 바르는 방식이나 이런 것도 있지만 오일 같은 걸 바르면 문제는 그게 천에 또 붙어요.
아, 기름이
아, 맞아.
여기다가 우리가 오일을 하는데 linseed oil이라는 걸 바르면 linseed 자체가 열이 높아서 좋지가 않아요.
천에 물에,
그리고 보통 우리가 여기 바를 때는 walnut이나 이런 거 바르는데 그런 오일 같은 게 천하고 만나면은 천이 산성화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이면 그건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밀랍 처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걸 처리해서 작업해 보시면은 아, 이게 더 좋다는 거 분명히 느끼실 거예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